구독 해줘.
좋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24살 임동동입니다. 저는 아이돌 중에 A 걸그룹을 좋아합니다. 그중 A 걸그룹의 오미인을 좋아해서 오미인이 운영하는 유튜브를 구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번 콘텐츠에서 오미인이 구독자들과 통화하고 싶다 했고 저는 곧장 통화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 중에 제가 뽑히게 되어 디스코드로 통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기쁜 마음으로 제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 안녕하세요. 너무 팬이에요. 아, 이렇게 전화하게 돼서 영광이에요.
저도 감사합니다. 저도 영광이에요. 긴장하셨어요?
아, 그게 아니라
아, 그게 아니면 뭔가요? 이분 긴장하셨나봐. 왜? 왜 그러는 거예요? 문제 있어요? 구독자분들 웃지 마세요. 상처받을 거예요. 목소리 완전 떨려.
그만하세요.
그만할까요? 싫은데요. 아, 진짜 귀엽다. 그쵸?
이쯤 되면 아시겠죠? 맞아요. 저는 말을 더듬는 버릇이 있습니다. 콤플렉스기도 하고요. 그런데 자꾸 오미인이 놀리고 제 말투를 따라하자 기분이 불쾌해졌습니다. 왜 그러냐고요? 제가 말을 더듬는 것을 따라하시면 저는 기분이 좋을 리가 없잖아요.
아, 화나셨어요? 저는 컨셉인 줄 알았는데. 죄송해요.
네, 알겠습니다. 저는 분이 풀리지 않았지만 사과도 해주셔서 그냥 알겠다 했습니다.
그래도 저 너무 미워하시지 마시고 구독 취소하시는 거 아니죠? 계속 제 영상 사랑해주세요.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한테서 저를 무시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미인이 구독 취소하지 말라고 말했는데 어떡하면 좋을까요? 너무 고민돼서 사연을 보냅니다.
제가 해드릴 답변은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굳이 자신을 고칠 필요도 없고 자신과 다르다고 그들이 비웃는다면 그냥 같이 무시하세요. 그들 중 거의 대부분은 분명 다른 환경에서 누군가에게 무시당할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사연 감사합니다. 힘내세요.